일으켰습니다. 시그널. 근데 그 다음 날 음봉을 일으켰죠. 윗꼬리 달는 음봉이라기보다 좀 장대 음봉 비슷하게 일으키면서 웬만한 웬만한 개미들은 그날 또 다 틀렸을 겁니다. 예. 틀릴 수밖에 없었을 거고요. 차라리 그럴 때는 물려있는 게 낫습니다. 괜히 어, 플러스권 수익권에 있었다라면 결국은 다 팔았을 거예요. 다. 다 팔고 오늘 같은 날 못 삽니다. 또. 네, 못 사요. 살 수가 없습니다. 네, 왜? 똑같은 경험을 할 것 같아서. 중요한 건 오늘 수젠텍이랑 랩지노믹스, 랩지노믹스는 상한가를 맞았죠. 맞았는데 불구하고 어, 씨젠은 윗꼬리를 좀 달았습니다. 달았는데, 자, 여기서 하나만 말씀 일단 드릴게요. 앞으로는 여러분 이 충팔이 말도 믿으세요. 네, 말 믿을 수 있죠. 이 충팔이 말 믿고 절대 씨젠으로 일희일비 하지 맙시다. 네, 저는 이만 천 원까지 뭐 갔던 종목에 곱하기 이 해도 사만 원이에요. 사만 원이고 중국, 중국에서 때 아닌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. 벌써 나와줬고요.